경북 울진에는 천혜의 자연경관 덕에 많은 멋과 체험거리들로 가득합니다. 그 중에서도 그냥 바다가 아닌 드라마에서 보던 요트로 시원하게 바다를 가를 수 있는 요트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울진 후포요트학교입니다. 윈드서핑부터 요트까지, 그리고 보석 같은 바닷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스노클링도 모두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색다르게 바다를 즐기러 가보시죠.
언제까지 바다를 평범하게 즐길 소냐? 색다른 바다 체험을 위해 도착한 울진의 후포항 요트학교. 자자자, 어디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체험 신청을 하면 <laughs> 떨려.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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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와, 바다 위에 떠있는 저건 바로 영화에서나 보던 크루저 요트. 엄마야, 나 너무 설렌다. 설레는 마음으로 요트에 오르니 마치 이 요트가 다 내 것 같구나. 물살을 가르고 달리는 크루저 요트. 시원한 바닷바람과 후포항의 경치가 아, 끝내준다. 끝내줘. 후포 요트 학교의 요트 체험의 하이라이트는 뭐니 뭐니 해도 요트를 직접 몰아보는 것. 키를 잡고 요리로 돌리고 저리로 돌리고 <laughs> 잘 나간다. 키가 돌아가는 대로 바다 위를 가르는 요트. <laughs> 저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체험용 요트라고 선상만 허락된 건 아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화장실, 주방, 침실까지 싹 갖춰져 있다는 말씀. 어우, 너무 멋지다. 응? 요트 또 갖고 싶다 얘. 응? 여기서 잠깐! 이 멋진 크루저 요트만이 요트가 아니라 윈드서핑도 요트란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요트는 크게 centerboard, keelboat, multihull, 윈드서핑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일단 요트에 몸을 뉘고 어때요? 이 정도면 서핑 천재 아니에요? 아하, 잘 나간다. 다양한 해양 레포츠 체험이 있는 곳. 아름다운 바다를 남들과 다르게 즐기는 기회도 놓치지 않으려면 후포 요트 학교로 출발!